미디어 교육을 예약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 아바타 니콜라이 AI 베어가 답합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특히 모국어에 관해서는 의사소통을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디어 담당자가 문을 열고 들어오거나 TV 스튜디오에 들어가면 상황은 갑자기 바뀝니다. 갑자기 평소처럼 상황을 통제할 수 없게 됩니다. 불확실한 상황으로 인해 커뮤니케이션 스킬에 대한 접근이 심각하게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준비되지 않은 채로 들어가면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했거나 기자의 질문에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화가 나기 마련입니다. 마크 트웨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뇌는 위대한 존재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연설을 하기 위해 일어서는 순간까지 작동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나 마이크 앞에 서게 되면 그보다 더 쉬운 일은 없습니다. 미디어에서 중요한 것은 지식이 아니라 신뢰성입니다. 청중은 여러분을 신뢰해야 합니다. 사실뿐만 아니라 외모, 영향력, 쇼에 관한 것입니다. 전문적인 미디어 교육을 통해 평소의 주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미디어의 규칙을 능숙하게 사용하여 대중의 인식 속에서 자신의 입장을 신뢰성 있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미디어 교육을 통해 미디어 세계에서 자신감 있게 행동하고 효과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문의하세요. 미디어 교육, 커뮤니케이션, 인터뷰, 지오 수사학, 기오 세미나, 지오 아바타, 지오아이, 니콜라이 베어 박사 또는 독일 커뮤니케이션 및 미디어 교육연구소 디아이케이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웹사이트를 방문하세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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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디크티 닷 컨설팅.